아니지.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이거 제가 머물고 있는 시드니 블루마운틴 처소는 지금 오전 10시 20분인데 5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건너산에는 백운이 한가롭게 하늘에 걸쳐져 있고요. 나뭇가지에는 바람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슨 말씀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교감을 나눌지에 대해서 한참을 생각을 하다가 지난번에 통도 8경에 이어서 통도사에서 수행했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1973년에 인천 용화사에서 이 정진을 한 이후로 3년째 되던 75년도에 경봉 큰 스님이 주석하시는 통도사 극락암의 겨울 한철을 지나게 되었어요. 그때에 경봉 스님께서도 연로하시고 해서 대중들이 많이 모였는데 아마 87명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후원 대중까지 가장 많은 승려와 신도들이 모여서 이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에 방부를 드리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결제를 합니다. 10월 보름에 전대중이 큰 방에 조실스님을 모시고 소임을 짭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극락암에서 한 한 300여 미터 정도 되는 조용한 골짜기에 아란야라고 하는 토굴을 지었어요. 오처사라고 하는 혼자 사는 신심도 있고 재력이 상당한 분이 자기 사비를 들여서 자기도 거기에 머물면서 스님들이 한 4사람 정도 살 수 있는 2층 공간을 마련해 가지고 그 이름을 아란야라고 했습니다. 아란야라는 말은 조용한 곳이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그 아란야에 이 결제 해제마다 이 통도사에서 공양은 하고 공부는 그곳에서 하게 되는 스님들을 이 희망자에 한해서 4사람을 선출을 했어요. 결제 때에. 그래서 경봉 큰 스님은 어간에서 딱 이렇게 일념으로 정진을 하고 딱 계시는데, 아란야에 가서 살 사람을 이 자원을 해라. 그래가지고 지금 해인사 방장하는 원각 스님이 자원해서 통과가 됐고, 그 다음에 법주사 일공 스님이라고 하는 월산 스님 상좌하고, 지금 해인사 용탑 선원장을 하고 있는 중천 스님이라고 하는 스님 세 사람이 가겠다고 희망을 해서 합격이 되었는데, 네 번째에 내가 저 기후라는 학인인데 아란야에 가서 살겠습니다. 이랬더니 경봉 스님이 누구? 딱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아마 말하는 투로 봐서 시원찮다 싶었기 때문에 세 사람은 가만히 계시면은 오케이가 되는데 누구냐고 이렇게 하는 게 마땅치 않다는 뜻이라요. 그랬더니 어떤 스님이 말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기후 스님도 공부를 잘 합니다. 그러니까 그럼 됐다. <laughs> 그래서 내가 살아온 과정이 사람이 좀 부실하다가 보니까 용기가 없고 당당하지 못하고 사진을 찍어도 어제 늘 뒤에서 찍고 그런 기회가 있어서 아마 그 노스님의 그 귀에 들리기도 좀 기운이 없고 용맹스럽지 못한 사람으로 아마 들려서 그런 반응을 보였지 않았겠나 싶어요. 그래서 그해 겨울에 네 스님하고 오처사라는 분하고 다섯이 정진을 아란야에서 열심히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참선, 염불, 주력, 관경 등등 수행하는데 여러 가지 모습과 방법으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해 3개월 동안 아란야에서 공부를 하면서 상당히 유익하고 힘이 되는 정진력을 얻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할 수도 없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그런 내용이지만은 일상적으로 우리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유형으로 수행을 하고 애를 쓰는데 그러한 기도나 참선이나 염불 등등을 왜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은 소기의 목적을 다룰 수 있겠는가, 이런 문제는 이 삶을 마감을 할 때까지 의문으로 남고 대화의 내용이 되겠습니다만은 제 나름대로 느낀 부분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우리는 왜 수행을 하고자 하는가? 이 물음에 대해서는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되어서 사는 것이 즐거웠으면 좋겠다. 우리 전통적인 표현으로 말씀드리면 이고등락, 괴로운 어떤 삶의 내용보다가는 즐겁게 살 수 있는 방안이 부처님 말씀 속에 있을 것이고, 어떻게 하면은 내 그 소기의 목적을 이루어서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하는데 초점이 있는 것 같아요. 고통의 내용은 왜 고통이 있는가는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잖아요. 첫째는 생로병사, 그 삶을 이어져가는 과정에서 있는 여러 가지 문제, 또 내부적으로 보면은 근본 사고에서 애별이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될 때의 고통, 원증회고, 만나지 않았으면 좋을 사람을 어느 장소에서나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을 때 그 불편함, 그 다음에 구부득고, 한 몇 억만 있었으면은 참 행복할 것 같은데 그게가 안 돼가지고 렌트를 살고 임대를 해야 되는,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은데 뜻대로 모아지지 않았을 때의 고뇌, 마지막으로 오음 치성구라고, 오음은 우리 몸뚱이 전부지요. 색, 수상, 행식. 색은 몸뚱이고 수상, 행식은 정신이죠. 치성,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졌을 때 오는 고통. 이것은 아마 <clears throat> 몸이 불편한 그런 장애라든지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유형의 부족감에서 살아가는 게 고달프다.
어떻게 하면은 그러한 괴로움과 불만족에서 좀 만족으로 좀 즐겁게 멋지게 살 수 있겠는가? 내용으로 보면은 그것이 우리가 여러 가지로 애를 쓰고 수행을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몸부림을 치는 그 목적이 아니겠는가, 그래 생각이 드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느낀 것은 염불이나 기도나 주력도 상당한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하지만은 참선이야말로 가장 빠르게 깊이 있게 만족하고 즐거움을 찾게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참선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또 왜 그런가? 일단은 자세가 발라야 됩니다. 결가부좌를 하는 게 가장 좋지만은 쉽지는 않고 반가부좌라도 해서 몸을 삼각형으로 해서 바르게 해서 우주에서 주는 중력을 가장 적게 받을 수 있는 자세를 취하고 눈은 반을 내리감고 이빨은 마주치면서 혀를 윗천장에 구부려서 대는 그런 기본적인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본이 안 되면은 일을 이루어도 원만치 못합니다. 그것은 만사에 적용되는 원칙이죠. 손을 반드시 초학자는 한 곳에 두 손을 모아서 배꼽 아래 3cm 정도에 가볍게 대이고 뒤를 약간 높여서 자세가 고추 세워지도록 그렇게 하면서 공부를 합니다. 무엇을 하느냐? 어떻게? 화두를 선지식으로부터 하나 받습니다.
1700 공안이 있지만은 그 핵심은 이뭣고 시심마, 이심이 중심입니다. 알 수 없는 물음에 정신을 집중하는 것이 참선하는 기본이고요. 이심은 답을 얻으려고 하는 의식이 없이 오직 모르는 이심 자체에만 몰입이 돼야 됩니다. 이게 일반적으로는 조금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라요. 이심한다고 하는 그 용어 자체가 모르기 때문에 답을 얻으려고 하는 어떤 행위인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참선법에는 다릅니다. 일반 사회, 지식사회에서는 지식을 얻기 위하고 모르는 것을 아는 것으로 추구를 하는 것이 근본이지만은, 우주의 본질이나 생명의 본성을 탐구하는 부처님 법에서는 이심으로 대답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분별적인 지식에 해당되기 때문에 온전한 진리 세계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추구하는 생명의 본성을 따지려고 해서 어느 정도는 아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작은 것은 이해로서 다가갈 수 있지만은 전 우주적인 근원적인 문제는 그렇게 지식으로 따져서 알아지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크나큰 진리를 깨달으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근본을 물고 늘어져야 되고, 그것을 얻으려고 하는 방법 중에 가장 빠르고 우수한 것이 참선이며, 그 임제선에서 추구하는 우주적 진리를 터득하는 것은 알 수 없음에 몰입이 돼야 돼요.
그것이 참 이해하기도 난감하고 그 세계에 들어가기도 어렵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알 수 없는 그 자체에 몰입이 된 것을 성성적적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성성. 알 수 없는 그 의식만 남아야 돼요. 적적. 그렇게 되려면은 번뇌망상이 하나도 없는 상태가 돼야 그 자리에 이심만 오롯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문제 제기가 잘 안 되더라도 삭발여미한 우리들은 그나마 뭔가를 가장 올바른 진리를 찾으려고 하는 의식이 있는 승려들이 참선방에 들어왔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이심이 일어나는데, 처음에는 알려고 하는 의식으로라도 끌어들여야 돼요. 만약 조주 무자다 그러면 구자 무불성이다 하면은 전강스님도 제시하기를 준동합령이 다 불성이 있다고 했는데 왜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고 조주는 말했을까? 길게 끌어와서 억지로라도 상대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의심이 안 되니까. 본질적인 물음은 아니지만은 그래라도 일념을 이루기 위한 방안으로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생각이 한두 달 지나면서 굳어져서 단 5분만이라도 한 생각을 이루게 되는 상태를 맞이하면은 그렇게 기분이 좋고 안정이 되고 살아있는 존재로서의 가치를 스스로 느끼면서 은근하게 미소를 짓습니다. 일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가? 일념의 반대는 분별이죠. 나눔. 그것은 지식에 해당되고, 일념은 전체를 통합하는 이 하나됨의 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원초적인 힘은 하나의 화합된 에너지에서 나와진 다른 모습입니다. 근본은 하나 되면서 나왔어요. 우주적 에너지를 받은 우리 부모님들이 통합된 그 모습에서 나와졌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은 하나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세계에 통일이 되는 그런 참선을 잘 하면은 하나는 상당히 큰 힘을 보존하고 있는 생명의 원천인 반면에 나누어지면은 그 힘이 약화됩니다. 우리가 흔히 어릴 때 봐온 이 종이를 태울 수 있는 렌즈, 지금은 그런 걸 잘 안 합니다만은 우리들은 어릴 때 그런 것을 해봤어요. 오목 렌즈, 볼록 렌즈가 있잖아요. 렌즈라고 하는 게 하나 유리 성분이 있는데 그 유리에 이 햇볕이 투과를 하면은 굴절이 된대요. 바로 통하지 못하고 빛이 구부러지면서 그 중간을 볼록하게 만든 렌즈는 볼록 렌즈라고 하고, 오목하게 되면은 오목 렌즈잖아요. 볼록 렌즈에 이 빛이 투과를 하게 되면은 바로 지나가지 못하고 한 곳으로 모여요. 한 곳으로 모인 햇볕을 까만 종이에다가 계속 대가 있으면은 까만 종이가 나중에 불이 붙습니다. 그것이 하나로 모아지면은 나와지는 현상적 결과라요. 하루 종일 만일에 볼록 렌즈에 그렇게 하면은 하루 종일 이 햇살을 투과를 해도 불이 안 붙어요. 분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참선하는 마음 닦아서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원리도 볼록 렌즈와 비슷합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동양에서 그런 말이 전해 내려오지요. 무엇을 하든지 정신을 한 곳에 집중을 하면은 무슨 일인들 이루지 못하랴. 만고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참선이야말로 흩어진 분별적 마음을 하나로 모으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깨달음에 이르고 진리나 생명의 본바탕을 알게 되는 지름길이 되고, 그렇게 하나로 모아지면은 거기에서 강한 에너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힘이 나면서 기분이 좋고 부정적 기운이 사라지고 긍정적으로 자긍심이 생기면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즐겁고 흥미로우면서도 뿌듯하면서 그때가 되면은 가능한 한 남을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나고 상대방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고 싶은 그런 마음가짐이 저절로 일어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상대를 대하는 마음가짐이나 이 언행의 상태가 얼마나 부드럽고 이 좋은 모습으로 나가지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업장이 소멸되면서 이 선심이 생기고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는 일원으로서 늘 인정을 받고 인격적으로 존중받을 수가 있는 삶의 자세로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참선, 참선합니다. 그러나 이런 이 임제선에서 주창하는 일단은 앉아서 수행을 하는 것으로 제일 법칙을 삼다가 보니까 일반 신도들은 말만 들었지 바쁜 생활 속에서 참선을 하기가 힘드는 부분이 있지만은 내용적으로 보면은 화두 참선이야말로 가장 우리를 인격적으로 원만하게 다듬을 수가 있고 가정의 화목을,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에너지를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참선이기 때문에 그 참선에 대해서 지금까지 관심이 많고 많은 분들이 나름대로 참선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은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화두 참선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것은 중국에서 형성된 5종 선종 중에서도 임제선에서 주창하는 수행 방법이라고 하는 말씀도 곁들여 드립니다. 잘들 계십시오.